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표는 무슨 표냐면 징계위원회가 열려서 징계 사유가 발생해서 마지막 행정소송까지, 여기 행정소송까지 가는 단계를 절차를 한번 만들어 봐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첫 번째 해당되는 저 빨간 걸로 움직이는, 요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지금 빨간 거 보이죠? 징계 사유 발생이 있잖아요. 자, 요 징계 사유가 뭡니까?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볼까요? 자, 요게 바로 징계 사유가 되겠습니다. 국공법이나 경공법 명령 위반할 때, 그 다음에 직무상 의무나 태만히 할 때, 그 다음에 내외를 불문하고 체면 이승을 손상할 때, 요게 징계 사유에 해당됩니다. 요런 징계 사유가 해당되면은, 자, 그 밑단계 징계 의결을 요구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여야 한다고 그랬습니까? 자, 보세요. 지체 없이, 자, 지체 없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여기는 뭐 15일 이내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누굽니까? 경찰기관의 장은 징계 사유가 있다고 인정할 때 징계 사유 세 가지 중에 하나 상상하세요. 또는 하급 경찰기관으로부터 요청을 받았을 때는, 자, 지체 없이 응용될 수 있어요. 자, 의결을 요구하여야 한다입니까? 할 수 있답니까? 외울 필요 없다고 그랬죠. 이것은 사유가 발생하면 반드시 징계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구할 수 있다 그러면 안 할 수도 있다니까. 자, 징계 등 의결을 요구받은 이제 징계위원회, 이제 징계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되는 거 아닙니까? 요구받은 위원회는 마냥 책상에 넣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30일 이내에 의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는, 자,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의결 등 의결을 요구한, 자, 징계 등 의결을 요구한 경찰기관장의 승인을 받아서 30일 이내에 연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30일 이내에 연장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징계심의 대상자의 승인을 받아 이렇게 해서 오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경찰기관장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받아서 30일 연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징계 의결 요구가 일어나면은 이제 징계심의 대상자 출석을 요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징계심의 대상자 출석 요구는 5일 전에 행하는 것입니다. 3일이 아니에요. 5일 전에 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징계심의 대상, 징계, 이제 이때 등이 가리키는 것은 부과금까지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징계도 당할 수 있지만 부과금 5배 이내에서 부과금도 당하잖아요. 이거 빨간 점 나오는 걸 잘 보세요. 징계 등 심의 대상자가 징계위원회에 출석을 해서 진술하기를 이제 원하지 않을 때는 진술권 포기서, 자, 포기서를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포기서를 제출하게 해서 첨부를 합니다. 자, 첨부를 한 다음에 서면 심사로 징계 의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응용될 수 있는 거, 서면 심사로는 징계 등을 의결할 수 없다, X 의결할 수 있죠. 자, 출석 통지를 했는데 징계를 당할 징계심의 대상자가 이유 없이 출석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서면 심사로 의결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소재가 어디에 소재하는지 불분명해요. 이럴 때는 관보에 게재해서 10일이 지나면은 통지되는 걸로 판단을 합니다. 이런 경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징계 대상 이자의 신문 진술이 나오는데, 이런 건 어떤 경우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진술할 기회를 반드시 줘야 됩니다. 충분히. 만약에 안 주면은 절차상 하자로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징계 등 심의 대상자는 증인의 신문을 신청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없다라고 증인 신문을 신청할 수 없다 나오면 X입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징계위원회는 의결로서, 징계위원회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의결로서 채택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징계위원회 이제 의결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과반수 출석과 출석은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을 한다고 그랬죠. 만약에 이게 이제 과반수가 안 되면은 가장 불리한 의견에 유리한 의견을 하나하나 합해서 과반수가 될 때까지 간다고 그랬죠. 자, 징계 등 의결 이제 통지로 가는 겁니다. 자, 통지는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거, 응용될 수 있는 것은 징계위원회가 지체 없이입니다. 뭐 15일 이내, 30일 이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지체 없이 징계 등 의결을 요구한 자에게 징계 사유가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징계 등 의결을 요구하는 자에게 정번을 보내서 통지를 해야 됩니다. 통지를 하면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경징계, 중징계가 나옵니다. 만약에 경징계 의결이 났을 때는 여기 나오죠? 15일 이내에 징계 등을 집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집행. 그리고 이제 그 집행을 했으니까 거기에 징계 등 처분 사유 설명서를 처분 대상자에게 보내는데, 자, 여기에 이제 중징계는 파면해임 강등 정직까지를 말하죠. 지체 없이 여기는 집행하는 게 아니라 처분 대상자의, 그 징계 등 처분 대상자의 임용권자에게 의결서 정번을 보내서 징계 등 처분을 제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예외 없이 경찰청장이 하는 경우가 뭐냐면은 경무관 이상의 강등 정직, 경정 이상의 파면 해임, 요런 걸 제청하는 경우, 그 다음에 총경 경정의 강등 정직은 경찰청장이 행합니다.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중징계 처분 제청을 받은 임용권자는 이제 15일 이내에 누구에게?
징계 등 처분을 받은 대상자에게 보내야 됩니다. 요렇게 보내면은 징계 등 요런 것을 받는 징계 등 처분 대상자는 어떤 상황이냐면 요걸 인정하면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아, 나는 이 징계를 불복하겠다. 요랬을 때 이제 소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소청은 소청심사위원회가 있잖아요. 이런 소청심사위원회에다 소청을 하는 것은 일종의 행정심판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나 소청에 불복을 하거나 60일 이내에 소청심사위원회에서 결정을 하지 않으면은, 자, 우리 경찰을 기준으로 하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행정소송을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피고로 행정소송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경찰청장을 피고로 해서 행정소송을 합니다. 물론 경찰청장이 앞에서 우리 배운 내용대로 어떠한 내용을 위임을 했다라면 그 위임을 받은 소속 기관 등의 장이 그 위임받은 사항에 대해서 문제가 생겨서 징계를 당했다라면은 그 내용과 관련된 수임 기관의 장이 예외적으로 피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심할 것은 뭐냐면은 징계를 당했을 때에 불복할 때 소청심사위원회 소청을 해야만 반드시 마지막 단계는 행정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필수적, 필요적 전치 절차입니다. 반드시 소청을 거쳐야 행정소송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절차를 종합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징계권자를 보시면은 이 절차가 되게 중요합니다. 징계에서는. 이 부분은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원칙은 징계는 징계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징계위원회가 설치된 소속 기관장이 징계권자입니다. 국보법의 국무총리 소속으로 설치된 징계위원회 의결한 징계는 경찰청장입니다. 경찰청장. 그러나 예외적으로는 경찰청장이 어떨 때 하고 어쩔 때 경찰청장이 제청을 하고 어쩔 때 대통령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암기를 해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면은 이제 그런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자, 이 부분에 이제 칠판으로 제가 강의를 안 해드렸기 때문에 내용을 설명을 해드린 것입니다. 자, 11번을 보시면 경찰공무원법과 경찰공무원 징계령상, 자, 징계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답을 한번 골라봅시다. 자, 파면부터 정직까지는 중징계이죠. 중징계. 자, 중징계 의결을 거쳐서 해당 공무원의 임용권자가 행하는데 예외가 나와 있네요. 예외. 경무관 이상의 강등 정직과 경정 이상의 파면 해임은, 자, 이 경찰청장의 역할은 제청입니다. 그래서 행안부 장관과 국무총리를 거쳐서, 자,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아주 요거는 응용돼서 잘 나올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나 총경 및 경정의 강등이나 정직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경찰청장이 행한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은, 징계위원회 개최일 며칠 전까지 징계를 당할 사람에게 도달하도록 통지를 해야 됩니까? 5일 전입니다. 3일 아니에요. 기존에 공부한 사람들 이런 게 다 바뀌었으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3번을 보시면은 징계위원회는 자, 징계 등 심의 대상자가 자, 진술하기를 원치 않을 때는 포기각서를 제출받아야 되는데 강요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요 기록의 편철하고, 자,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여기서 응용될 수 있는 서면 심사로 의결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가 논점이 되겠죠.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은 출석 통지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않을 때는 그 이유를 적고 서면으로 가능하다고 그랬죠. 만약에 예외적으로 소재가 분명하지 아니할 때는 관보에 게재하는데 관보에 게재는 며칠이 지나면 송달되는 것으로 본다고 그랬어요. 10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뭐 쉬운 내용이 되니까 이런 부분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